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대중문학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누구에게나 익숙해졌지만 그녀가 이렇게 빠르게 문화예술의 정점에 오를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국립극장 해오름극장에서 그녀의 이름이 당당히 오르면서 대중들은 큰 충격과 동시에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기 전까지만 해도 전유진은 그저 재능 있는 신인 가수로 인식되었으나 이번 발표는 그녀의 경력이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회는 문화예술대 중상 창립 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특별한 해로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한 행사에서 전유진이 다른 큰 스타들을 제치고 상을 수상하게 된 것입니다. 올해의 후보자 명단에는 무려 백팔십오 명의 인물이 포함되었으며 그중 여덟 명만이 엄격한 심사를 통해 최종 후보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들 중 한 명이 바로 전유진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는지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과연 그녀의 성과가 다른 후보자들에 비해 뛰어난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해답은 그녀의 여러 분야에서의 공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는 중요한 인물로 이토록 짧은 시간 안에 여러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특히 그녀의 자선 활동과 사회적 기여도는 다른 후보자들과 비교할 때 매우 두드러집니다. 전설적인 가수 이미자는 전유진의 수상에 대해 그녀는 그럴 자격이 있다 고 강하게 말했습니다. 이미자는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전유진은 그녀의 음악 활동을 넘어 다양한 자선 활동에 앞장서 왔습니다. 그녀는 한 야구팀의 홍보대사로서 이천만 원을 기부했으며 경상북도와 충청북도 청주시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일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기부했습니다. 전유진은 이에 대해 기부가 어려운 상황에 놓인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깊은 감정과 지역사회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발언으로 대중들로부터 큰 감동을 자아냈습니다.